지금 이 사진 어디일 것 같으세요? 딱 중국의 황무지 같은 벌판이죠. 여기는 바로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 강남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처럼 산에 나무들이 없었습니다. 한국전쟁으로 인해서 국토의 대부분이 산이 없어졌고 산지개간을 하고 나무를 이용해서 불을 지피고 살다 보니 지금 눈에 보이는 산을 보면 가꿔진 지 오십 년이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실을 믿지 못하던 영국의 환경기자가 진실을 알고 싶다며 한국에 취재를 왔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으로 취재를 했는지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의 파이낸셜 타임스의 환경기자로 일하고 있는 제인입니다. 제가 한국과 인연을 맺게 된 것은 지난 일월 중순이었습니다. 런던 환경 포럼에서 한 아시아 연구자의 발표가 저를 집중하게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지금 현재는 오이시디 가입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산림 복구 프로젝트를 성공한 사례를 발표하는 순간이었어요. 발표자는 대한민국은 한국전쟁 이후 국토의 구십팔 퍼센트가 황폐화되었다가 불과 삼십여 년 만에 완벽하게 푸른 산으로 돌이키는데 성공했다고 말했어요. 솔직히 순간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영국도 백 년 가깝게 환경복원에 투자를 하며 신경을 쓰고 있는데 어떻게 짧은 시간에 가능했을까요? 한국에 대한 저의 선입견은 더 깊었습니다. 최근 영국 언론은 연이어 한국의 미세먼지 문제를 보도했고 한국은 환경을 담보로 산업화와 맞바꾼 표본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런던의 환경연구소에는 한국을 환경보호 후진국 순위를 매겼는데 다섯 손가락 안에 들었어요. 그래서 한국의 산림청이 제시한 데이터는 더 의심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황무지였던 산들이 천구백구십 년대에 완벽하게 녹지로 변했다는 그래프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라 거짓 같았습니다. 편집장님하고 나눈 대화는 잊을 수 없습니다. 그날 밤 사무실에서 밤 늦게까지 한국의 환경 정책에 대해서 토론을 했고 편집장님은 런던을 예시로 영국에서는 산업화를 진행하며 국토가 황폐하게 변한 것을 말했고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어도 지금 현재도 끝나지 않았다며 하지만 한국은 전쟁으로 폐허가 변해버린 국토를 다시 돌려냈다고 하니 사실 이 정도면 우리가 배워야 할 게 있지 않을까 하셨어요. 처음에는 고개를 갸우뚱거렸지만 편집장님은 저한테 한국의 전쟁 직후 사진인 천구백오십삼 년 민둥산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같은 장소인 현재의 사진을 보여줬는데 보통 환경 파괴는 돌이킬 수 없다고 하는데 이건 뭔가 다르지 않냐고 말하셨고 저는 결국 한국을 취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편집장님께서는 한국 현지의 산림청 관계자들과 미팅 자리도 잡아주셨고 현지 통역도 지원해주셨어요. 일사천리로 한국행을 위한 준비는 진행되었고 모든 준비를 마치고 편집장님께 인사를 드리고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아직까지 제 두 눈으로 확인한 게 아니라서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의문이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기대감도 생겼습니다. 만약에 포럼에서 발표한 게 사실이면 한국에서의 취재도 성공적이고 저의 환경 기자로서 획기적인 사례를 발견하고 기사를 쓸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죠. 인천공항에 도착한 저는 처음 한국을 본 모습은 제 예상과 많이 달랐습니다. 공항을 나오니 산은 무슨 오로지 바다만 보였어요. 조금 찾아보니 인천공항은 섬을 메꿔서 공항을 만들어 육지가 아니고 섬이었죠. 공항에서 서울 도심으로 향하는 길은 저의 생각을 바꿔놓았습니다. 영종대교를 지날 때 제 눈앞에는 푸른 바다가 보이고 저 멀리 보이는 도심의 빌딩과 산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풍경이 마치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게 한 폭의 그림 같았어요. 영국에서 봤던 무채색의 칙칙한 느낌의 도시 풍경만 떠올리다가 갑자기 마주친 광경이 정말 할 말을 잃게 만들었어요. 서울로 향하는 내내 제 시선은 창밖을 향했습니다. 미세먼지에 걱정을 하고 있던 저의 예상과는 다르게 하늘이 정말 맑았고 시정거리는 정말 멀리까지 보였어요. 영국은 흐린 날이 많아서 화창한 날은 정말 손꼽았거든요. 그런데 칠십 년 전에는 황폐한 산들이 어떻게 이토록 풍성한 산으로 바뀌었는지 궁금했죠. 저는 궁금증을 안고 첫 인터뷰 장소로 향했습니다. 첫 인터뷰 장소인 산림청으로 향하는 길에서 한국의 모습이 더욱 더 선명하게 다가왔어요. 그렇게 산림청으로 들어서며 건물 앞에 정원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영국에 있는 딱딱한 관공서와 달리 자연 친화적으로 어울리게 조경을 해둔 것이 친근하게 느껴졌어요. 한정수 주무관님과의 만남은 제 예상과 달랐습니다. 흔히 생각하는 딱딱한 공무원이 아닌 환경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젊은이였는데 그의 넥타이에는 작은 나무 모양의 배지가 달려 있었고 책상 위에는 작은 화분이 놓여 있었어요. 한정수 주무관이 건넨 첫마디는 의외였어요. 한국전쟁 이후 국토의 대부분이 황폐화가 되었고 전쟁 직후 산림의 황폐율은 무려 구십팔 퍼센트에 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그럼 한국에 도착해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 울창한 숲은 무엇인지 궁금했어요.
한 주무관은 저에게 한국의 산림 녹화 정책에 대해 대략적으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화면에는 그래프하고 통계 자료가 쉴 틈 없이 넘어갔고, 그는 전쟁 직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의 변천사를 하나씩 설명해 줬습니다. 인상적인 발언은 누가 시킨 일이 아니고 국민들의 자발적 참여라고 들었습니다. 전쟁 후 한국은 인당 국민소득이 육십칠 불에 불과해 끼니를 걱정하며 살아야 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나무를 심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영국도 경제가 한창 성장하는 시기에는 환경은 항상 뒷전이었거든요. 저는 결국 질문을 했습니다. 영국은 백 년이 넘게 걸린 산림 녹화를 한국은 어떻게 삼십 년 만에 해냈는지, 지금 보는 자료들은 믿을 수 있는 자료인지 물었습니다. 순간 회의장은 정적이 흘렀고 한정수 주무관은 회의실 옆에 캐비넷에서 오래된 사진을 꺼내왔습니다. 앨범 속에 들었는 사진을 보여주는데 오래전 찍은 가족 사진이었고 그 모습은 천구백칠십 년 봄에 찍은 사진인데 민둥산 앞에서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진을 보여주며 당시 대한민국에는 산에는 나무가 없었다며 대부분 이렇게 민둥산이었다고 설명을 해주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뒷장의 사진에는 같은 장소인데 삼 년 뒤 찍은 사진이라며 설명하더니 산에 묘목을 심고 있는 사진이었죠. 매년 봄마다 같은 자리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처음에는 허리에도 오지 않던 높이의 묘목이 천구백팔십 년에는 사람 키를 넘기고 있었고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울창한 숲을 이룬 모습까지 보여주었어요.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한정수 주무관은 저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고 실제로 산림 녹화를 진행 성공 사례를 보여주겠다며 다음날 아침 일찍 보자고 하였죠. 저는 흔쾌히 승낙을 했고 다음날 한정수 주무관은 아침 일찍 숙소 앞에 저를 마중 왔습니다. 차를 타고 한 시간 정도 이동을 했고 도심을 조금 벗어나 청계산 앞에 한 등산로에 도착을 했어요. 그는 앨범에서 사진을 꺼내서 다시 보여줬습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장소였어요. 제 눈에는 울창한 나무숲이 펼쳐져 있는데 오십 년 전 민둥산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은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의심은 계속 남아있었어요. 사진 몇 장으로는 증명하는 건 불가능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저는 돌아갔고 다음 날 서울에서 열린 국제환경포럼 행사장에 방문했습니다. 행사장에는 영국, 독일, 미국을 비롯한 환경 전문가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발표가 끝난 뒤 휴식 시간이 되자 참석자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때 누군가 저의 어깨를 툭 치며 부르는 거예요. 돌아보니 안경을 낀 중년의 남성이었어요. 미국의 하버드 대학 환경학과 에드워드 교수라며 자신을 소개했어요.
에드워드 교수는 제 기사를 본 적이 있다며 말을 걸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산림을 취재를 하고 있다 하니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의 산림녹화는 실제와 다르게 많이 포장되어 있다고 말했어요. 그의 설명에 따르면 한국은 천구백오십 년부터 칠십 년대까지 미국에게 연간 오천만 달러를 원조받았다고 했어요. 이 자금으로 외국의 묘목을 대량 수입해서 녹지화를 이루었다고 했어요. 실제로는 외국 전문가들이 녹지화 사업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한국 정부의 성과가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하며 자신의 태블릿을 꺼내 자료를 보여주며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한국이 받은 국제 원조 금액, 외국 묘목 수입량 그리고 정부 통계의 잘못된 점을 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특히 미국 교수는 한국 정부가 발표한 수치는 말도 안 되는 수치라며 말하는 게 어느 정도는 설득력 있어 보였습니다. 영국도 녹지화를 하는데 백 년 이상이 걸렸는데 한국은 어떻게 삼십 년 만에 가능했을까요? 한정수 주무관이 보여준 앨범 속 사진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쩌면 저에게 보여준 것은 성공한 사례 한 곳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찜찜한 마음이 계속 들어서 결국 저는 통계에 나온 현장들을 직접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정부 관계자의 말이 아닌 실제로 나무를 심은 사람들의 이야기도 필요했어요. 강원도 산골 마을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화전민 정착 사업으로 만들어진 곳이라고 들었고 여기로 가기로 했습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니 강릉도 순식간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가는 내내 푸른 산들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어요. 이 모든 게 외국의 도움만으로 이루어진 게 의문이 가긴 했습니다. 강릉역에 내려서 저는 작은 시골 마을로 갔어요. 마을 입구의 정자에서 만난 할머니는 나무를 다듬고 계셨어요. 할머니께서는 여든 살이 넘었고 지금 이 마을에는 열아홉 살에 시집 오면서 지금까지 살고 있다고 하셨어요. 할머니께서는 처음에 여기 마을로 와서 아무것도 없었다며 정말 힘든 세월을 보냈다고 하였죠. 시집을 왔는데 동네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당시는 농경사회라서 농사를 지어서 생계를 유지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다 얼마 후 마을 이장님이 묘목을 들고 오면서 민둥산에 나무를 심어야 한다며 마을 회관으로 주민들을 소집했고 새벽에 항상 산에 올라서 남녀노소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묘목을 심었다고 했습니다. 학생들은 학교 가기 전에 심고 어른들은 일하기 전에 묘목을 심었죠.
그리고 죽은 묘목이 보이면 그 자리에 다시 새로운 묘목을 심고 정말 마을 주민 모두가 열심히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을에서는 묘목을 심고 난 뒤 돌아가면서 당번을 정해서 주기적으로 관리를 했다고 들었고 산을 지키려고 노력도 많이 했답니다. 순찰을 묘목 관리도 하지만 추가로 나무를 베어 땔감을 쓰는 일을 막으려고 정말 노력을 했다고 했습니다. 묘목이 나무로 변해서 울창한 숲으로 변하려면 최소 삼십 년이 걸리는데 땔감으로 쓰는 일은 정말 모든 사람의 노력이 물거품으로 돌아갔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병충해가 발견되면 마을 방송으로 알렸고 마을 주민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방제 작업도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산과 붙어있는 집이 많았는데 특히 겨울철에는 화목 난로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항상 산불 나지 않도록 집마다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한국에서는 피나는 노력으로 인해서 울창한 숲을 이룬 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해외 원조를 받아도 결국 주민들의 관심이 없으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원조를 받아 산에 아무리 많은 묘목을 심어도 주민들이 땔감을 사용하려고 나무를 베면 더 큰 손실이거든요. 이런 사실을 듣고 나서 할머니와 작별 인사를 나누고 마을에서 나와 길거리를 걸어가는데 초등학교가 보였습니다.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선생님과 함께 묘목을 심고 있는 게 눈에 보였어요. 알고 보니 이 학교는 전통적으로 봄마다 어린이들이 나무를 심는 행사가 있다고 했어요. 정부 정책도 아니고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실시하는 것이고 이 전통이 무려 육십 년이 되어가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할아버지 세대가 심은 나무를 이제는 손주 세대들마저 이어가고 있다는 것이었죠. 저는 서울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한국의 산림 녹화는 단순한 정책과 외국의 원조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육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자발적으로 노력이 이어진 결과물이었죠. 저는 강원도의 산골 마을에서 들은 이야기를 듣고 나서 생각이 완전 바뀌었습니다. 분명 강원도 말고도 이런 노력의 결과물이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해서 환경운동단체를 찾아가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환경운동단체에서 활동하는 진세현 환경운동가를 만났어요. 서울의 한강공원에서 만난 세현 씨는 낡은 사진첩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께서 남기신 사진인데 아버님은 학교 선생님으로 근무하셨고 항상 봄마다 학생들과 함께 산에 가서 나무를 심었다고 하셨습니다. 사진에 본 세월만 이십오 년 세월이었죠. 터무니없이 개발하던 시대의 나무는 인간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며 학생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은 퇴직을 하셨지만 아직도 가족들과 매년 봄마다 나무를 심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현 씨는 저에게 놀라운 한마디를 했습니다.
한국에는 식목일이 있다고 말했어요. 지금은 공휴일이 아니지만 자신이 학창 시절에만 해도 식목일이 공휴일이라서 전 국민이 나무를 심는 날이 있다고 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는 매년 사월 오일마다 공휴일로 제정되어 아침마다 국민들은 나무를 심으러 다녔고 세현 씨는 어린 시절 아버님과 나무를 심은 기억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미 국토가 민둥산에서 푸른 숲으로 우거진 산으로 변했다고 말했어요. 나무가 많아져서 지금의 정부 정책들은 나무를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산불이나 병충해를 조금 더 우선순위로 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무가 아무리 많이 심어도 나무가 크는 속도보다 불이 번지는 속도가 더 빨라서 산불에 굉장히 예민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산림청에서는 주요 곳곳에 거점을 두어 산에 관찰 카메라를 설치해서 화재 위험에 대비하고 즉각 출동 대비 태세를 항상 유지하고 있으며 소방 헬기도 많이 도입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산에 출입을 할 때는 항상 불조심을 해야 한다고 공영방송과 언론에서 매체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주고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병충해로 인해 나무가 죽는 것을 방지하고자 담당 기관에서는 방제 작업도 실시한다고 했어요. 병충해도 사람으로 치면 전염병이 높고 치사율이 높은 것처럼 나무들에게도 그런 병이 존재한다며 항상 신경을 쓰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국토의 전체가 폐허였는데 지금은 정말 살기 좋은 국가로 바뀌었고 지금 현재는 개발도상국에서 한국을 모티브로 정책을 많이 배워가는 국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포럼장에서 만난 정부 인사를 만나서 얘기를 나눴는데 동남아와 아프리카에서 한국의 정책을 배워서 지금 녹지화를 하려고 많이 노력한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동남아에서는 무분별한 벌목으로 인해서 숲이 많이 사라져가고 있어서 나무를 심는 것도 우선이지만 벌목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고 아프리카에서는 나무가 처음부터 없기에 생명력이 강한 나무를 한국에서 수입해서 심는다고 했습니다. 아프리카는 나무를 심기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나무가 살아가는데 물은 필수 요소라서 물이 필요한데 아프리카에는 비가 잘 오지 않기에 나무를 심기 위해서는 충분한 물이 공급이 되어야 하는데 수도를 매설하는 기술이 아직 보급되지 않아서 한국의 기업이 아프리카에 가서 도움을 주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한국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산림 녹화를 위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 국가로 보여집니다. 저는 그래서 미국 교수의 말이 잘못된 것이라고 판단했고 얼른 자료를 모아서 영국으로 돌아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심지어 한국은 공기 개선을 위해 차량 오부제를 실시하고 있었고 미세먼지 저감 노력을 하고 있는 게 제 눈에 보였습니다. 포럼하는 행사장에서도 친환경을 위해 전기차를 타고 입장을 했고 서울 도심에서는 이미 전기버스가 많이 보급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는 환경을 많이 생각하는 정부의 노력과 단체 등이 많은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의식도 높았습니다. 깨끗한 대한민국을 후손들에게 물려주려고 노력했고 건설사에서도 건물을 짓고 개발을 할 때 항상 자연 친화적인 건물을 건설하며 특히 아파트 신축 공사 현장을 보니 막바지에는 단지 내에 많은 나무들을 심고 자연 친화적인 것을 만들려고 하는 게 눈에 띄었습니다. 산에 터널이나 도로를 개통하면 그 위에는 나무를 다시 심고 환경을 보호하려는 노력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이런 내용을 토대로 보고서를 작성해서 영국으로 돌아가서 영국의 환경 언론과 만나서 한국의 이런 점을 보고 배워야 한다고 말할 것입니다. 이번 출장으로 인해서 한국의 저력을 알았고 정말 한국인들이 환경을 위해서 생각하는 수준이 아마도 전 세계에서 일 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환경운동단체에 근무하는 세연 씨와 개인적으로 친분을 쌓아서 종종 연락하며 좋은 정책이나 사례가 나오면 연락을 부탁한다고 말해서 앞으로 좋은 사례는 영국에 많이 알려서 영국 시민들도 조금 더 성숙한 환경의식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영국 국민들이 환경에 대해서 조금 더 성숙한 생각을 가지고 나무를 많이 심고 관리도 잘해서 조금 더 나은 살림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루튜브 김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